예, 안녕하세요. 예, 저번에 이제 그리기 명령 시간 이후로 오늘은 편집 명령어랑 단축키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예, 먼저 공부하기 전에 음, 저번에 제가 설명을 안 드린 것 같아서 이거 먼저 설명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어, 먼저 지금 사각형 세 개를 그려놨는데 이 사각형 세 개를 선택하는 방법은 그냥 좌클릭으로 이렇게 차례대로 선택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은 그냥 드래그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서 드래그 할 때 드래그를 꾹 누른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드래그를 클릭하고 마우스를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갖다 대면은 마지막 클릭하면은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드래그하는 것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하는 게 지금 색깔도 좀 다르죠. 차이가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드래그할 때는 그 객체가 조금만 걸쳐도, 객체 일부분이 조금만 걸쳐도 선택이 되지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데려갈 때는 객체가 전부 다 안으로 들어와야, 영역 안으로 들어와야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왼쪽, 가장 왼쪽에 있는 객체는 다 들어와서 선택이 됐지만 가운데 있는 객체는 선택이 안 되죠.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용해서 어, 모델 그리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그리기 명령은 먼저 단축키를 치고 그래야 이제 실행을 할 수 있지만 오늘 공부할 그 편집 명령은 그 먼저 단축키를 누르고 실행해도 되고 아니면은 객체를 선택하고 그 편집을 할 객체를 선택하고 단축키를 눌러도 상관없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헷갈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설명드리면 그리기 명령은 단축키를 먼저 누르고 스페이스나 엔터나 우, 우클릭을 하면 되지만 오늘 공부할 편집 명령은 그 기존 방법과 동일하게 명령어로 치고 할 수 있고 아니면은 객, 편집할 객체를 선택하고 나서 예를 들면 제가 오늘 또 공부할 것 중에 하나인데 카피, 카피를 해보면은 먼저 객체를 선택하고 이렇게 움직이거나 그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예, 이거 두 개를 좀 유념하면서 예, 들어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편집 명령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음, 먼저 편집을 하기 전에 편집을 하려면은 객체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먼저 객체를 하나, 제가 사각형 하나를 그리겠습니다. 사각형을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를 움직이고 싶다. 이 물체를 이 이쪽 라인 끝점에 움직이고 싶다. 그렇다면은 M을, 단축키 M입니다. 그래서 M을 누르고 얘를 객체 선택을 뜨죠. 지금 객체 선택을 하고 스페이스 눌러서 기준점을 잡아서 이렇게 옮겨도 되고, 아니면 컨트롤 Z로 돌아가서 이걸 선택을 하고 무브를 눌러서 기준점을 정하고 이렇게 옮겨도 된다, 이 말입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브는 이렇게 또 기준점을 잡아서 이쪽으로 옮길 수 있고, 선택을 하고 기준점을 잡아서 이렇게 옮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는 카피입니다. 카피는 복사겠죠. 카피는 단축키가 씨오나 아니면은 씨피입니다. 둘 중에 편한 걸로 사용하면 되고요. 카피는 말 그대로 복사 계속 할 수 있습니다. 복사, 뭐 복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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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사 계속 끊임없이 할 수 있습니다. 카피는 이런 식으로 복사를 할 수 있고, 그래서 뭐 이것도 똑같이 치수를 정해서 뭐 오천만큼 간격을 띄우고 싶다. 그럼 오천을 입력하고, 그 오 미터죠. 오천 입력하고 스페이스를 누르면은 이렇게 오천 간격만큼 거리를 한번 재볼게요. dist라는 명령으로 거리가 이제 오천만큼 복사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알아볼 명령어는 이제 스케일이라는 명령어입니다. 스케일은 어, 감이 오실지 모르겠지만 스케일이 이제 축척이라는 뜻이죠. 스케일은 이제 그 이 객체의 크기를 늘리거나 크기 늘리거나 줄일 수 있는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지금 기준점을 지금 정하라고 돼 있죠. 저는 이 기준점을 두고 물체를 키우거나 줄일 거다, 이렇게 하면 되, 이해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제 두 배만큼 키우고 싶은데, 그렇다면은 그냥 이를 누르고 두 배만큼 하고 스페이스나 엔터 하면은 두 배만 커졌죠. 또 아니면은 이게 축척이 또 여러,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번에는 스케일을 이제 기준점을 잡는 거 동일합니다. 잡고 복사라는 게 있어요. 복사가 이제 C를 누르거나 여기를 클릭하면 되는데, 클릭하고 똑같이 두 배만큼 키우겠다 하면은 이번에는 원래 있던 객체는 그대로 남아있고 이게 복사가 되는 겁니다. 이게 복사가 된 거죠. 이거의 두 배만큼 복사가 된 거라고 보시는 거죠. 이것도 지우고 한 번 더 스케일, 또 기준점 잡는 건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두 번째 참조라고 있어요. 이 참조는 뭐냐면은 이번에는 이, 이것도 기준점을 이제 두 개를 잡아야 되는데, 첫 번째 기준점과 두 번째 기준점을 잡고 이거의 길이가 나는 팔천 정도면 좋겠다. 해볼게요. 한번. 팔천. 팔천이면 이제 그만큼 여기에 이제 기준점을 잡았으니까 이거의 길이가 팔천이겠죠. 길이 재볼게요. dist 그럼 팔천 딱 된 걸 볼 수 있죠. 팔천. 그래서 스케일은 이런, 이 정도의 이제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객체를 지우는 거는 선택을 해서 delete 키를 눌러도 되고, 아니면 선택을 해서 erase라고 있습니다. 명령어가 단축키는 E입니다. E를 누르고 스페이스바를 하면은 사라집니다. 똑같이 E를 누르고 이번에는 객체 선택하고 스페이스로 사-, 사라지고, 아니면은 객체를 다 잡고 E를 누르면은 바로 사라지죠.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예, 그 다음 알아볼 명령어는 이번에는 fillet이란 명령어입니다. fillet을 한번 해볼게요. fillet은 제가 한번 대충 사각형을 만들려고 합니다. 지금 사각형을 만들려고 하는데 연결 안 돼 있죠. 이럴 때 쓰는 명령어가 fillet입니다. fillet의 단축키는 F입니다. F를 누르고 첫 번째 객체를 선택하고 두 번째 객체 선택, 이게 이제 이어주는 거예요. 두 개 이제 최 바로 만나는 그 거리를 자동적으로 이렇게 잡아주는 게 되는 거죠. 그래도 마찬가지로 자동적으로 만난다. 근데 이번에 만약에 fillet에 또 그 기능이 많은데요. 여기서 반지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지름을 예를 들면, 어, 천으로 해볼까요? 반지름을 한 오백 정도? 반지름 오백으로 하고 됐죠? 오백이 된 거예요, 반지름이. 이 반지름이 뭐냐면은 한번 해볼게요. 잡고 첫 번째, 두 번째 잡았습니다. 그러면 아까랑은 다르게 좀 모서리가 이 좀 둥그렇게 표현된 게 알 수 있는데, 이게 그 오백이란 게 무슨 뜻이냐면 끝점을 잡고 이거에 이제 반지름이 이게 크게 하면은 원이 되겠죠. 이게 반지름이 지금 오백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오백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fillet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다시 그냥 일자로 하고 싶다면은 R을 눌러서 반지름을 영으로 만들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됐죠. 얘는 지우면 되고, 이런 식으로 fillet은 사용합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에 어 그냥 라인과 polyline의 차이를 제가 설명했었는데요.
Polyline은 이런 식으로 polyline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그린다면은 라인은 하나만 잡히지만 얘는 이제 전체가 다 잡히죠. 근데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라인을 polyline으로 바꾸는 또 명령어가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바로 join이란 명령어고 단축키는 J입니다. J를 누르고 지금 그냥 선택을 한 다음에 J를 눌렀어요. 그러면 이제 바로 이제 polyline으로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원래는 이랬는데 아니면은 J, J를 누르고 선택을 하고 스페이스를 누르면은 이제 polyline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만약에 그 저번에 말했었던 그 면적을 알 수 있는 단축 명령어인 area, area를 선택하고 객체를 누르고 이걸 하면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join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다시 이거를 반대로 이거를 그냥 polyline이 아닌 그냥 라인으로 바꾸고 싶다. 그럴 때는 explode라고 명령어가 있습니다. 폭발한다 뭐 그런 거죠. 그래서 단축키는 X, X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분리가 된 거를 볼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어, 그 다음 할 건 이제 offset입니다. Offset은 offset은 이제 단축키가 O고 그냥 이거는 뭐냐면은 어, 간격만큼 일정한 간격만큼 복사를 하는 명령어라 생각하면 돼요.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간격을 오백보다는 한 천으로 해볼게요. 간격을 천으로 하고 이거를 천만큼 오른쪽으로 띄우겠다. 얘도 똑같이 이게 명령어가 한 번 하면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계속 할 수 있죠. 근데 offset의 좋은 점이 이 polyline 상태에서 자동적으로 이 방향을 알아서 캐치해가지고 보세요. 바깥으로 하면은 이렇게 되고 안쪽으로 하면은 그 모든 선택한 모든 게 이제 다 안쪽으로 천만큼 띄어지는 걸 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Offset은. 예, 그러고 지울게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알 거는 이제 trim입니다. Trim. Trim은 단축키가 티알이고 이거는 어, 어떨 때 쓰냐면은 trim은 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trim을 먼저 하기 전에 자를 그 칼이 될 객체가 필요해요. 그래서 먼저 칼을 그릴게요. 제가 칼을 그리고 이번에도 칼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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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립니다. 이게 이제 기준이 되는 선을 제가 그린 거예요. 이걸 기준으로 이걸 자를 겁니다. 보세요. Trim 티알 하고 선택하고 이거 두 개 선을 기준으로 얘를 자른다. 그러면은 얘를 클릭하면 이게 잘리겠죠. 얘도 이렇게 잘리고 잘리고 얘도 잘리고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이렇게는 안 잘리죠. 칼이 이게 하나로 이어져 있으니까 얘는 안 잘리고, 한 번 더 해보면은 트림, 이번 이거 선을 이거랑 이거를 기준으로 얘도 하고 자르겠다 하면은 이번에 이제 칼이 두 개가 됐으니까 잘리고 얘도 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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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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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예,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림이, 제가 지금은 트림을 하고 명령어를 한 번만 실행했는데 여기서 스페이스바를 한 번만 더, 더 누르면은 이번에는 그 칼을 따로 고르지 않고 바로바로 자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트림을 한 번, 스페이스 한 번, 스페이스 두 번 눌러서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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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건 나머지는 다 지우고 이런 식으로 이제 트림을 두 번 눌러서 한 방에 자르는 그런 기능을 쓸 수 있습니다. 네, 그렇고 이제 트림은 다 했고.